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도 역시 수학의 진심인 남자 깝혁입니다. 이제 대망의 수능날이 다가와 버렸습니다. 여러분 그동안 고생하셨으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또 자신감 있는 마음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수능 꼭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뭐 긴 말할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수능을 위해서 응원차 영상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뒤에 여러 셀럽분들과 함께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뒤에 응원 영상 편하게 감상해 주시면서 유쾌한 마음으로 보다 마음을 좀 가볍게 하셔서 수능 꼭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깝혁이었습니다. 와우, 친구들, 더벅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시험 보는 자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. Chest up, 시선 사십오 도 아래, hands up, 눈에 힘 꽉 줘, 약간 좋아. Start! Come on, come on, come on, baby, fucking fuck, come on, come on. 시험 잘 보면 예뻐, 시험 잘 보면 예뻐, 시험 잘 보면 예뻐. 어, 음, 시험 잘 보면 되잖아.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란 말이야. 안녕하세요. 이름은 밀셀 중근대입니다. 내일 수능 망칠 것 같으신 분들, fucking bullshit, fucking weak한 생각이에요. 자신감 가져야 됩니다. fucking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. fucking 할 수 있어요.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사 번! 맨날 똑같은 것만 하고 맨날 노력했는데 시험을 못 보시겠냐고요. 상식적으로 잘 보시라고요. 잘 못 보겠다는 생각이 왜 들까? 자신감이 부족한 거 아니겠어? 자신감이 부족하면 만들어야지. 얘들아, 나는 자신감을 단 한 번도 살면서 잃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야 시험을 잘 보는 거야. 새끼들아. 내일 수능이라고 들었습니다. 예. 조건이 안 보여? 안 보이면 씨발 눈을 크게 떠. 그치? 공부했잖아. 왜 너 자신을 못 믿는 건데? 뭐 쪼로, 통, 미적분, 기하와 백스. 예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수많은 학생들이 수능 날만 되면 멘붕. What? There's nothing. Ah, what, what should I do?
Are you?
Yeah.